내가 너무 틀딱 유저인가? 카운터 거 아닙니다. 칠, 육, 오, 사, 물약, 이, 일.
Five, four, three, two, one.
힐러 몇 분은 그 주탱이 좀 힐 좀 봐주시고요. 주탱이 힐 봐주세요. 좋아요. 블러드 올려주시고요.
돌리랑 도리가 제일 좋아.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이빨은 작아도 먹는 걸 좋아해.
Four, three, two, one.
어그로 가자. 버프 없어지면 바로 어그로 가져가세요. 진동 충격파 조심하시고 뒤에 물려, 물러났다가 다시 돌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생체 발광 버프 오 초 남았을 때 다음 그거를 잡으러 가도록 할게요. 아, 그거 다음 거 잡으러 가세요.
Three, two, one.
조심해.
충격파 조심하시고 아카드레님 제집 한 번만. 좋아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주탱이 어그로 가져가세요. 힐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Four, three, two, one.
조심해.
슬레이드 윌슨님 제집 한 번만. 고마워요.
대상이 없습니다.
네, 단상 넘어갑니다. 생체 발광 버프 무사히 만료되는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세요. 행여나 있으면 안 돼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해파리 맞, 맞지 마시고.
조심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우, 이 해파리 넘치되는 거 봐. 오, 가만히 있어, 이 친구야. 하면 먹혔네. 전부 가나면 해줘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전부 안 되죠? 아마 저렇게 먹힌 케이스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주탱이 어그로 가져가세요. 버프 안 받으셨네.
Four, three, two, one.
조심해.
다음 보고 잡으러 갈 준비. 육 초 자세요. 다음 보고. 다음 보고 잡으세요. 안 그러면 죽을 거예요.
Four, three, two, one.
조심.
몇 번 죽겠어요. Heal up 빡시게 봐주시고요. 암사인들 흡선 대충 올리세요.
Four, three, two, one.
조심.
충격파. 신, 신기님 바로 전부 넣으세요. 신기님. 벌써 페이지 넘어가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천천히 가도록 합시다. 이거 heal up 가능하면 하고 가시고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팔 퍼센트 남았으니까 이거는 바로 차단 안 보고 보고 잡고 buff 받은 다음에 heal up을 하고 좀 차단할게요.
조심.
바로 차단하면은 좀 위험이 있을 것 같아서. 에파이 맞으면은 직사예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Buff 받고 heal up 좀 해주시고요.
Four, three,
응시 조심하시고요. 오! 위험할 뻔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